안녕하세요. 서초여성가족플라자 강사 이효경입니다. 오늘은 상체 다이어트를 준비했는데요. 상체에는 복부 근육, 코어 근육이 있습니다. 이 코어 근육은 우리 몸의 중심을 잡아주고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자, 이제부터 저와 함께 상체 스트레칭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두 다리는 골반 너비, 오른팔을 옆으로 벌려주시고 왼팔을 구부려줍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를 꼿꼿하게 세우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로 팔을 잡아당기며 고개는 반대쪽으로. 이때 어깨가 턱끝과 가깝지 않도록 내려주세요. 다시 팔꿈치를 살짝 폈다가 내쉬면서 몸쪽으로 당겨주고 시선 반대. 정면으로 돌아오셔서 팔 풀고 반대쪽. 정면으로 돌아오고 이제 두 팔을 머리로 깍지 끼셔서 손바닥을 천장으로 길게 뻗어주세요. 그대로 숨 마시고 손바닥으로 천장을 밀어 올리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기울어져 내려갑니다. 이때 골반이 옆으로 빠지지 않도록 골반은 정중앙. 마시면서 정면으로 돌아오고 내쉬며 반대쪽. 마시며 정면. 테이블 자세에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발등은 매트에 편하게 내려놓으세요. 마시는 숨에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골반을 천장으로, 복부는 바닥, 그대로 턱끝 천장으로. 내쉬는 숨에 고개부터 가슴 바라보고 가슴, 복부, 골반까지 들어 올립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소자세, 내쉬며 고양이 자세.
테이블 자세에서 발 뒤꿈치를 세워줍니다. 오른 다리를 뒤로 뻗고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자세 유지할게요. 이때 오른 골반이 열리지 않도록 앞 허벅지가 매트를 바라볼 수 있게 정렬 맞춰줍니다. 오른 다리 내리고 반대쪽 왼다리 뒤로 쭉 뻗어주세요. 한 번 더 반복. 이제 매트 중앙에 무릎을 꿇고 오른 다리를 옆으로 뻗습니다. 왼쪽 무릎과 오른쪽 발 아치 부분이 수평상에 올 수 있게 만드신 다음에 두 팔을 머리 위로 뻗고 11자를 만들어주세요. 마시는 숨에 상체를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옆으로 사선. 복부 힘 잡고 정면으로 돌아왔다가 한 번 더 사선. 정면 내려놓으시고 무릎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갈게요. 팔 뻗고 기울기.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리신 후에 두 다리는 골반 너비만큼, 두 손은 엉덩이 뒤로 가져가셔서 깍지 낍니다. 잠시 턱끝을 바닥에 내려놓으셨다가 마시는 숨에 깍지 낀 손을 발 쪽으로 끌어당긴다 생각하시며 상체를 들어 올리세요. 천천히 속도 조절하며 내려오고 다시 마시는 숨, 매트에 누우시고 두 무릎을 세워주세요. 두 손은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손난로 바닥을 밀어내시면 됩니다. 자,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복부를 등 쪽으로 쏙 말아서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시선은 허벅지 사이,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가고 다시 상체 들어 올리기. 이제 두 다리를 뻗어줄게요. 자, 숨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올라오고 두 다리는 45도, 시선은 발끝. 30초 동안 유지하시고 천천히 바닥 5cm까지 천천히 내려가시면 됩니다. 두 손을 쇄골 앞쪽에 크로스하시고 마시는 숨에 턱끝을 천장으로 목 앞면을 길게 늘려주세요. 이제 두 손을 뒤통수 뒤에서 깍지 끼시고 목을 길게 늘려줍니다. 다시 두 손 크로스, 마시며 천장. 뒤통수 깍지, 내쉬는 숨 바닥으로. 이제 두 손은 편하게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고 천천히 고개를 뒤로 떨굽니다. 오늘은 상체 근육을 이용하여 다이어트 운동을 해보았습니다. 매일 10분씩 꾸준히 하신다면 조금씩 몸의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다음에는 하체 다이어트 운동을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